아, 이놈 뭔가 있다 라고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을 텐데요. 조정 구간의 타이밍만 맞아떨어진다면 대시세까지 노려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안녕하세요. 주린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up, up 시켜드릴 주린수호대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대응이 필요하다며 고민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에코프로인데요. 제가 사월 십이일 이날이죠. 장중에 에코프로는 이미 상승 추세가 꺾였다고 말씀드렸던 영상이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몇 프로가 내렸는지 한번 볼까요? 대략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내렸습니다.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하신 분들이 지금 대부분이세요. 그럼 이렇게 에코프로가 하락하는 동안 어, 제가 말씀드렸었던 많은 종목들이 얼마나 상승을 보여줬는지 같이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언급드렸었던 한주라이트, 한주라이트는 제가 이 상한가 시가 부분 이쯤에서 모아가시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고점 기준으로 지금 이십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을 보여줬고요. 지아이텍 같은 경우도 이날 네, 이십삼 퍼센트, 이 종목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 보여줬죠. 그리고 보로노이, 보로노이는 이날이죠. 고점 기준으로 네, 이 종목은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루닛은 계속 우상향 중인 종목인데요. 이날 말씀드리고 네, 루닛도 마찬가지로 삼십 퍼센트 이상 지금 상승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엣지도 이날 말씀드리고 나서 고점 기준 이십 퍼센트 이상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종목들 구독, 좋아요 하시고 인증만 제대로 하셨어도 이미 손실 메꿀 수익을 얻고도 남으셨을 텐데 어, 아직까지 에코프로를 들고 있다? 정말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이차전지 테마 상승을 이끌었었던 그 배터리 아저씨도 거래소 압박이라는 어이없는 핑계를 대면서 사표를 냈다고 하는데 뭐 이건 그냥 할 거 다 하고 빤스런했다고 보는 게 맞겠죠. 뭐 어쨌거나 에코프로도 이미 오를 대로 올라줬고 주가 반영 다 됐는데 이젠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죠. 이런 게 바로 희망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아직까지도 들고 있다? 그저 놀라울 뿐이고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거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아플 지경입니다. 어쨌든 지금 제 자랑도 좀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포인트 정확히 말씀드리고 넘어가는 게 맞겠죠? 네, 지금 이 구간이 여기를 지금 지지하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서 단기 상승은 충분히 예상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매수한 분들에게나 좋은 소식이지 여기 저 위에 칠십만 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의미 없는 얘기겠죠. 아니 그래서 반등은 어디까지 나오는데? 라고 물어보신다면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이쯤입니다. 현재는 여기까지 보여지네요. 잘 쳐줘봤자 육십만 원. 이 가격대 음, 애기 뭐 이거밖에 안 올라가? 할 수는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여기라는 거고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뉴스나 재료가 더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 있나요? 없죠. 그래서 사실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을 쓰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부분은 아무래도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엔 조금 어렵겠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그 제대로 된 물타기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하루빨리 지금 당장 연락 주셔야 됩니다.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이 상단 배너에 있는 제 연락처로 문자나 카톡 남겨주시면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리고 있으니까 꼭 연락 주셔야겠죠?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또 뭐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되겠죠. 충분히 좋은 내용을 업로드해드리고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과 이슈, 테마, 종목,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꾸준한 구독을 통해서 실력과 계좌 두 마리 토끼 모두 잡아가시기 바랄게요. 특히 에코프로처럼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이신 분들 꼭 구독하셔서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준다는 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실 경우에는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까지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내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고요. 우선 종목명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죠. 본격적인 추천 시작하니까 집중하시고 관련 기사 먼저 보겠습니다. 규제 풀리는 이차 전지, 전기차 이 점 팔 조 투자 창출 유도. 정부가 이차 전지 전기자동차 부분에 규제 해소로 이조 팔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창출한다.
자율주행 로봇의 보도 통행도 연내 현실화에 로봇 배달, 배송 등 신산업을 육성하고 기업의 창의성을 저해하는 백팔 개 경제형벌 규정도 손을 본다. 시대에 뒤떨어진 규제를 혁파해 상저하저 위기의 경기 흐름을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다. 테슬라, 배터리 수급 늘린다. 한중일 업체와 협업 확대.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차량 증산에 필수적인 배터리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중국, 일본 배터리 업체들과 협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십 일 보도했다. 유럽판 아이알에이, 원자재법 초안에 K배터리 촉각, 위기가 곧 기회. 유럽, 유럽연합이 자국 중심의 공급망을 강화하는 핵심 원자재법 초안을 공개하면서 국내 배터리 업계도 이에 맞춘 발빠른 대응이 불가피해졌다. 일각에서는 이유의 이번 빗장걸기를 두고 유럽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확보한 K배터리의 위기가 닥쳤다고 비관하지만 다른 한켠에서는 위기가 아닌 외려 기회라는 긍정적인 전망도 나온다. 엘지 에너지솔루션, 미 애리조나 배터리 공장 건설에 칠 점 이조 원 투자. 엘지 에너지솔루션은 미국 애리조나주 킹크릭에 칠조 이천억 원을 투자해 신규 원통형 및 이에스에스 엘에프피 배터리 공장을 건설한다고 이십사 일 밝혔다. 총 생산 능력은 사십삼 기가와트시로 북미 지역에 위치한 글로벌 배터리 독자 생산 공장 중 사상 최대 규모다. 딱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네, 바로 이차전지 부분입니다. 요새 이차전지 위험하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왜 넌 이차전지 섹터를 들고 왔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차전지 섹터 안에서 그 안에서 나뉘는 소테마들이 엄청나게 많죠. 그 중에 알짜배기를 고른 거고요. 제가 말씀드릴 종목의 테마는 이차전지에서도 리튬 관련 내용인 만큼 조금은 다르게 보셔야 한다는 점. 그리고 이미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젠 신뢰도가 떨어지는 종목보다는 진흙 속 진주 찾는 게 계좌에 더 중요하다 생각해야겠죠? 그러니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연락처를 통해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비츠로셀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업계 상위 리튬 일 차 전지 제조업체고요. 리튬 일 차 전지 중 가장 시장이 큰 리튬 염화티오닐 전지와 리튬 망간 전지 분야를 주 사업 영역으로 하고 있는데요. 기술력으로는 충분히 인정받고 있는 기업이라 볼 수 있겠죠. 관련 이슈들 보면 비츠로셀, 엘지엔솔과 차세대 이차 전지, 리튬 배터리 핵심 소재 개발 중, 양산시 수혜 기대. 코스닥 상장사 비츠로셀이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차세대 이차 전지용 리튬 배터리 국책 과제 두 건을 진행하고 있다. 종료 시점은 각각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으로 장기 프로젝트에 해당하지만 최근에 이차전지 성장세와 맞물려 투자자들의 이목이 쏠린다. 비츠로셀 일 분기 영업이익 팔십칠 점 칠억 원, 전년 대비 백육십오 점 일 퍼센트 증가.
비츠로셀 이차전지 리튬박 개발, 정부 과제 진행, 엘지엔솔의 공급 기대. 비츠로셀이 리튬 일차전지 사업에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확보한 가운데 차세대 배터리인 리튬황 배터리 개발에 투자를 지속할 방침이다. 비츠로셀은 십일 일 뉴스핀과 전화통화에서 매출 규모는 스마트 미터기와 석유 시추 장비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며 탄소 중립으로 스마트 미터기 수요가 늘면서 수혜를 보고 있다고 말했다. 지금 비츠로셀은 이미 엘지와의 수주 이력이 있었던 기업이고 어, 최근 이차전지 부문으로 체질 전환도 성공적으로 진행 중인 만큼 충분히 기술력만으로도 실적을 만들어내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죠. 즉, 꾸준한 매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최근 이차전지발 조정에도 불구하고 조용하게 이렇게 꾸준한 흐름을 이어가는 것만 봐도 아, 이놈 뭔가 있다 라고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을 텐데요. 흐름 또한 안정적인 구간을 계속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타이밍을 노리는 만큼 한 번 더 이슈를 붙여주는 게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흐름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단계인 만큼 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조정 구간의 타이밍만 맞아떨어진다면 대시세까지 노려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건 매수 타점과 대응 방안이겠죠. 그런데 디테일한 타점, 비중, 타이밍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거기다가 빨리 보내주신 분들과 늦게 보내주신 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 별 차이가 없다면 빨리 보내주신 분들께서는 좀 섭섭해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구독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단 스무 명, 스무 명 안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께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종목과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조차 없다. 그런 건 제게 연락 주시면 세세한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까지 맞춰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짜리 들고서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실 건가요? 빠른 시일 내로 적절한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주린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며 주린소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